우리 7월 한 달 지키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는 상상 이상의 축복과 은혜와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통로가 됩니다. 어떤 교회 앞에 술집이 있었는데 술집이 너무나 잘 돼요. 여러분 잘 아신 얘기겠지만은 교회가 이 술집을 놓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술집이 망하게 해달라고 말이죠. 놀랍게도 그 기도대로 술집이 망했습니다. 술집이 망했을 때 술집 주인이 목사님과 교회를 향해서 고소 고발을 하게 된 거죠. 재판관 앞에 서서 술집 주인이 했던 말이 교회가 기도해서 술집이 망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목사님 대답이 뭐냐면, 아니 어떻게 기도한다고 술집이 망하냐. 그랬더니 술집 주인이 다시 하는 말이, 아니 기도했지 않냐고, 그 기도 때문에 망한 거라고. 이제 그러니까 목사님이 또 대답하는 말은, 아니 어떻게 기도한다고 그런 일이 일어나느냐 라고 했다라는 거죠. 그때 재판관이 결론을 내리기를, 나는 기도 때문에 술집이 망했는지 그렇지 않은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여기 술집이 꼭 목사님 같고 목사님이 꼭 술집 주인 같더라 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이 일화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세상은 기도의 능력을 어느 정도 믿어요. 그런데 정작 성도들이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도 에이, 기도한다고 되느냐 반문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현재의 모습이 아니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심을 믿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기도할 때 상상 이상의 은혜와 축복을 주시리라고 믿습니까? 이번에 목회 세미나를 다녀오면서 우리 사역자들한테 책 한 권을 꼭 읽으라고 숙제를 줬습니다. 그 책의 제목이 목사님 전도가 너무 쉬워요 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이 목사님의 저자가, 이 책의 저자가 1980년대에 부산에 있는 수영로교회의 화요 기도 모임을 가게 됐더라는 거죠. 화요 철야 모임인데 화요 철야 모임에 사람들이 한 400명 모였더래요. 목사님이 기도하다가 기도 부탁을 하시기를 여기 수영로교회에 3,000명이 모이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라고 했다는 거죠. 당시에 80년대 그 복음의 불모지라고 하는 부산에서 400명 모이는 것도 기적인데 3,000명을 모이게 해달라니요. 속으로 에이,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 생각이 됐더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지금 수영로교회가 몇 명 모이는지 아시죠? 3,000명이 아니고 3만 명이 모입니다.
그때 만약에 그게 어떻게 가능해 라고 하는 사람들의 비웃음에 수영로교회 정필도 목사님이 기도를 포기했다면 어떻게 그 부산 땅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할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 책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 여자 집사님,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는 분이요. 남편이 너무나 화끈해서 그런지 몰라도 해병대 나오신 분인데 친구에게 보증을 섰다가 집이 쫄딱 망하게 됐더라는 거죠. 교회 다니라고 해도 교회 안 다니고 그렇게 그렇게 충고를 줬는데도 친구에게 보증 섰다가 집안 말아먹게 생긴 우리 남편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 되겠냐고. 목사님이 이 집사님에게 이제 이런 질문을 했더라는 거예요. 아니 집사님, 새벽에 나와서 뭘 놓고 기도하시냐고. 그때 이 집사님의 대답은 당연히 남편 구원을 위해서 우리 집안이 믿음에 서는 집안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대답을 했더라는 거죠. 이 목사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집사님이 정말 남편 구원을 원하신다면 이제 새벽 예배 나오지 마시라고. 아니 집사님 너무 놀라가지고 눈이 휘동그레져서 아니 왜 새벽 기도 나오지 말라고 그러냐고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요. 목사님 그렇게 얘기하시더라는 거예요. 아니 자기도 남자지만 여자가 이 믿지 않는 남편 입장에서 아니 자다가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뭐 교회 간답시고 가서 기도하고 와가지고 남편 아침에 출근하는데 얼굴도 보지 않고 밥도 안 해주고 무슨 남편이 좋아하겠냐. 나라도 안 좋아하겠다고. 그러니 정말 남편 구원을 위한다면 새벽기도 나오지 마시고 남편과 함께 편히 주무시고 그리고 아침에 남편 출근할 때 아주 맛있는 밥 지어서 남편 섬기고 남편을 주님처럼 섬기시라고. 혹시 남편이 왜 요새 새벽기도 안 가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면은 이렇게만 대답하라고 말이죠. 목사님이 그러시는데 남편을 주님처럼 섬기라고 했다고. 그래서 새벽기도 나오는 시간에 남편 섬기기 위해서 내가 새벽기도 대신 남편을 섬기는 거라고 얘기하라고 그렇게 했다고만 얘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진짜 이 집사님 순종을 잘 하셔가지고요, 남편을 극지 섬긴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10년 동안 기도해도 교회 안 나오던 남편이요, 무려 한 달 만에 교회에 나오더라는 거죠. 그리고 뭐 새벽에 새벽자만 꺼내도 싫어하던 남편이요, 이제는 아내와 함께 손잡고 새벽기도까지 나오는 분이 되셨다라고 하는 얘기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얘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 기도는 실제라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통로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그 기도의 능력을 잘 안 믿잖아요. 막연하게 그냥 기도하잖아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기도는 인간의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아이디어예요. 기도를 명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기도해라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응답하겠다고 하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렇다면은요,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하셨고 응답하라고 하셨다면 우리는 다만 약속을 믿고 기도할 뿐이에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상상한 것 이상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수준대로 우리에게 응답하심을 믿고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말씀하시는 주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기도하는 참 기도의 비밀을 체험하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초대교회는 그 기도의 능력을 믿었어요. 그들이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오늘 첫 번째로 기도할 때 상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왜 상상하지 못한 일이라고 하면요, 헤롯은요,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유로 야고보를 순교시킵니다. 유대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하니까 유대 사람의 환심을 살려고 했던 이 헤롯은요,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감옥에 가둬요. 당장 죽여야 되는데 그때가 마침 유월절인 겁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최대 명절이에요. 최대 명절에 죄인을 죽인다는 것은, 그것은 오히려 유대인의 환심을 사는 게 아니고 유대인의 마음에 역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헤롯은요, 베드로를 잡아서 죽이려고 가두긴 했지만 죽이지 못하고 유월절이 끝나기를 기다리기만 있었던 거예요. 사도행전 5장에 보시면은 제자들이 감옥에 갇혔을 때 천사가 기적적으로 제자들을 그 감옥에서 꺼내주시거든요. 지난주에 우리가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탈북 1호 여성 목사라고 얘기하는 김영실 목사님의 말씀, 간증에 따르면은요, 탈북하다가 붙잡혔어요. 수갑을 딱 채웠는데 신기하게도요, 손이 작아서 그런지 몰라도 손이 그냥 쑥 빠지더래요. 다시 넣었다가 다시 뺐는데 또 빠지더래요. 마찬가지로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상상할 수 없는 기적으로 베드로를 풀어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헤롯은요, 베드로가 풀려날지도 모른다 라고 하는 생각으로요, 강박관념에 따라서요, 베드로를 어떻게 아주 철동같이 그렇게 베드로를 지키냐면요, 감옥 밖에, 감옥 안에, 그리고 베드로가 갇힌 깜빵 안에까지 사람 두 사람씩 이렇게 그 옆에 보초병을 세워가지고 베드로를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죠. 하나님이 베드로를 기적같이 풀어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때 초대교회가 했던 일이 뭐냐는 겁니다. 오늘 사도행전 12장 5절에 보면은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라고 얘기합니다. 베드로는 옥에 갇혔지만 교회가 한 일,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초대교회가요, 베드로가 죽게 생겼을 때 했던 일은 뭐 대책회의 한 게 아닙니다. 베드로가 죽게 생겼을 때 뭐 사람에게, 당시 정치인들에게 뭐 줄을 댄 게 아니에요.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오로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이었어요. 마찬가지죠. 우리도 참 연약해서요, 문제를 만나면은요, 우리는 금방 절망해요. 아무리 믿음의 사람도요, 문제 만나고요, 기도하지 않으면은요, 불신자처럼 됩니다. 금방 요동하고요, 낙심하고 절망하고요, 문제 끌어안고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뭐 죽느니 사느니 하는 게 사실 우리죠. 그런데 우리같이 이렇게 연약한 사람도요, 하나님 살아계심의 통로가 되는 비결은 다름 아닌 기도밖에 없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기도할 때 연약한 우리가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복의 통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연약하지만, 아니 연약하기 때문에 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할 때 내 삶의 상상 이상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9세기의 영국은요, 전쟁으로 인해서 그 나라에 수많은 고아가 즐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라도 어찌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때 방탕하던 한 청년이요, 예수님 만나고요, 뜻을 정해요. 시편 68편 5절 말씀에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다 라는 말씀을 붙잡고요, 그 땅에 널려있는 그 고아들을 책임지려고 고아원을 세웁니다. 이 청년이 고아원을 세운 이유는요, 단지 고아원을 세우는 게 목적이 아니었어요. 이 청년이 고아원을 세운 목적은요, 다름 아닌 기도만으로 하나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인생이 되고 싶다고. 사람한테 손 벌리고 돈 달라고 다니는 게 아니고 정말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인생으로 나를 증거자로 삼아달라고 하는 마음으로 고아원을 세운 거예요.
그가 평생 고아들을 돌보고 양육해서 평생 돌봤던 고아의 수만 10,024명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 잘 아는 5만 번 응답받은 기도의 사람 뮬러라는 사람이죠. 그 조지 뮬러가 평생 기도 응답받은 거를요, 돈으로 환산해 보니까요, 영국 돈으로 150만 파운드. 지금의 돈으로 그걸 만약에 환산한다면은요, 수백억이 되는 돈이라는 거예요. 돈 한 푼 없던 청년이요, 그 땅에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 뜻을 품고 기도할 때에요, 하나님은요, 상상 이상의 은혜를 허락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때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눈을 뜨고 꿈을 꾸면서 하나님 앞에 더 큰 믿음의 비전을 가지고 기도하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 입을 넓게 열라 말이에요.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말이죠. 우리는 자꾸 우리 생각과 우리 수준으로 하나님의 역사심을 제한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도 창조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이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는데도 자꾸 우리 생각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제 네 생각 좀 내려놓고 믿음의 눈을 떠서 나의 하는 일의 주인공이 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베드로가 천국에 올라갔을 때 큰 집 맨션 하나가 있더라죠. 그 안에 엄청난 진귀한 보물들이 가득한데 그 문에는 이렇게 아주 거미줄이 가득 차 있더라는 거죠. 아니 저게 뭐냐고 그랬더니요, 천사가 하는 말이 저거 보면 실망할 텐데, 아니 저게 뭐냐고, 저거 보면 실망할 텐데. 자꾸 그러니까 더 보고 싶잖아요. 문을 열고 보니까요, 알고 보니까 베드로가 이 땅에서 기도했더라면 하나님이 주셨을 선물이 거기 그대로 놓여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유명한 얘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상상 이상의 은혜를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그 마지막 다락방 설교라고 불리우는 요한복음 14, 15, 16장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기도하지 않았지만 기도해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분명 기도해라 그러면 받는다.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해주겠다고 우리 예수님이 약속하시면서 마지막 순간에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요, 내 생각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은 지금도 내 수준대로 역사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수준과 방법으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고요, 정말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시야와 시각을 가지고 기도하고 기도함으로 복의 통로가 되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정말 기도의 비밀, 상상 이상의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비밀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주목할 것은 두 번째로 초대교회가 기도 응답에 이 상상 이상의 능력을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하는 건 뭐냐면요, 기도는 내 일이 아닙니다. 인간의 일이 아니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기 때문에요, 우리에게 자꾸 기도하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왜요? 기도는요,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하셨기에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거고요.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네 생각 좀 내려놓고 네 수준 좀 내려놓고 좀 내가 하는 일을 믿고 다만 기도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우리 목회자들에게 목사님 전도가 너무 쉬워요 라고 하는 그 책을 제가 선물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 책을 보면서 한번 믿음의 꿈을 꿔보자는 거죠. 그 책에 보면 그 목사님이요, 교인이 300명 모일 때 그 교회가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 시설이 10대밖에 안 되는 조그만한 교회였다는 거예요. 그 300명 모일 때요, 주차장에서 주차 10대 할 수 있는 그 교회가요, 5,000평을 달라고 기도하자고 그랬다는 거죠. 이렇게 설교 시간에 말이죠. 그랬더니 교인들이 서로 쳐다보고 웅성웅성 되더라는 거예요. 나중에 들려오는 얘기가 뭐냐면 우리 목사님 허풍쟁이라고. 아니, 10대도 주차를 못하는 이 시골에서 무슨 5,000평의 땅을 달라고 기도하냐고. 근데 말이죠, 지금 그 교회가요, 예배당만 그 한 예배당에서요 5,000명이 예배드린답니다. 만약 그때 교인들이 아유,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그렇게 허풍쟁이 목사님이라고, 에이 허풍쟁이라고, 뻥이 너무 심하다고, 만약에 그 얘기 듣고요, 그 비난하는 소리 듣고 그래 안 되지, 내가 너무 했나, 너무 앞서갔나, 여러분 그랬다고 한다면은요, 어찌 지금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체험할 수 있겠느냐는 거죠. 생각만 해도 기도를 중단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아찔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실은 오늘 말씀이 그런 말씀이거든요. 제자들도요, 기도는 했습니다. 그러나 기도 응답의 비밀을 믿지 못했어요. 오늘 말씀에 사도행전 12장 13절에서 15절에 보면은요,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이러거든요. 베드로가 살아 돌아왔습니다. 죽을 줄만 알았던 사람이요, 절대 살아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지 못한 사람이 돌아와서 문을 두드려요. 두드리는데요, 로데라 하는 어린아이가요, 그 소리를 듣고 나갔다가요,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아보고 나다 나다 베드로다라고 얘기를 듣고요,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요, 문 열어줘야 되는데 문 안 열어주고요, 제자들이 있는 방으로 달려 들어가가지고 뭐라냐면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베드로가 살아 돌아왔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15절에 보니까 제자들, 기도하던 제자들이 뭐라 그러냐면요, 너 미쳤냐? 아니 베드로가 어떻게 살아 돌아오는데? 그러니까요, 이 여자아이가 뭐라 그러냐면요, 힘써서 말하는 거예요. 아니라고, 살아 돌아왔다고, 참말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기도하던 제자들이 뭐라 그러냐면요, 에이 그러면 그의 천사겠지. 무슨 말이죠? 우리도요, 기도는 합니다. 기도는 해요. 그러나 기도 응답의 비밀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진짜 기도 응답의 비밀을 믿는 사람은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허풍쟁이처럼 보일지 모르겠어요. 아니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 하냐고 말이죠. 아유, 꿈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말이죠. 너무 기도하더니 조금 어떻게 된 거 아니냐고 말이죠. 이게 말이죠, 기도 응답을 체험한 하나님의 사람이 얘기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의 반응인 거예요. 너 미쳤냐? 아니, 헛개비를 받겠지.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니냐는 거죠. 이동원 목사님이요, 중국이 막 문이 열렸을 때 중국 선교를 처음 갔다가 그 땅에서 중국 사람들이 막 감격적으로 예배드리는 것을 보면서요, 너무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어렸을 적에 그 교회 장로님들이 늘 기도하셨던 게 중국 땅 문을 열어달라고, 중공문 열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때마다 아, 우리 장로님들 말도 안 되는 기도 자꾸 하신다고 맨날 중공문 중공문 그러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그렇게 비아냥거리던 자신이요, 지금 보니까 이미 문이 열려져 가지고 중국 땅 안에 들어와서 복음 전하고 있더라는 거죠. 저도 어렸을 적에 제 기억에 생생해요. 우리 장로님들이 중공문 열어달라고 기도했던 게 어제 같은데 말이에요. 저도 중국문 열려서 바로 중국 땅을 가본 적이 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에 실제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지 않는 거예요. 내 생각의 수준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면은요, 내 수준밖에 하나님 일하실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눈을 떠서 오늘도 내 삶 속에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이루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요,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그 분이 말씀하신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요, 우리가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은 상상 이상의 은혜로 우리의 삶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믿음의 눈을 떴으면 좋겠습니다. 꿈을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지경이 커지고 믿음의 그릇이 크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시퍼렇게 살아계신데 문제 끌어안고 늘 기도하면서 낙심하는 사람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 믿고 기도할 때 우리가 정말 크고 비밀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상상 이상의 방법으로 교회를 보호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상상 이상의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순교시키려고 했던 헤롯은요, 헤롯 아그립바 1세를 말하는 겁니다. 야고보를 죽였어요. 그리고 베드로를 죽이려고 그래요. 그런데요, 이 헤롯이라는 집안은요, 본래 교회와 원수된, 예수님과 원수된 집안입니다. 이 헤롯 아그립바 1세의 할아버지인 헤롯 대왕은요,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얘기를 듣고요, 베들레헴 지경의 2살 이하의 아이들 다 죽여버리라고 했던 피도 눈물도 없는 인간입니다. 그 피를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요, 그 아들 헤롯 안디바는요, 의로웠던 세례 요한을요, 죄도 없이 참수시키는 그러한 파렴치한 일을 행했던 것이 헤롯 안디바입니다. 그리고 여기 헤롯 아그립바 1세는 헤롯 대왕의 손자가 되는 사람이거든요. 뭐 집안이 벌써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주권자 집안이니까요. 무서운 게 있습니까? 베드로 죽이려고 했는데 뜻대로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 사도행전 12장 19절에 보니까요, 헤롯이 베드로를 찾아도 찾을 수가 없잖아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파수꾼들을 신문하죠. 어디다 숨겼냐? 베드로가 어떻게 도망칠 수 있냐? 니들 생각해도 베드로가 도망치는 게 가능하냐? 니들이 숨겼지? 신문하는 겁니다. 아, 숨긴 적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결국 베드로를 죽일 수 없었던 헤롯은요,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죄도 없이 그들을 죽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사람 죽이는 것을 쉽게 여겼던 하나님 두려움이 없는 파렴치한 통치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는요, 두로와 시돈 사람을 얼마나 싫어했던지 그들을 핍박하니까요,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요, 살려고 헤롯에게 아첨하거든요. 그게 오늘 말씀 사도행전 12장 21절부터 나와요. 헤롯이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서 백성에게 연설합니다. 그랬더니 그 두로와 시돈 백성들이요, 이거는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그랬습니다. 저분은 신이다 라고 그런 거죠. 김정은이 나타나니까 북한 사람들이 막 눈물을 흘리면서 박수치듯이 막 그렇게 헤롯을 높이니까요, 23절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그랬습니다. 벌레에게 먹혀 죽었다고 얘기하죠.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저게 헐리우드 영화냐고. 아니, 어떻게 막 연설하다가 벌레가 딱 그를 치니까 그가 어떻게 거기서 쓰러져 죽냐고. 저게 헐리우드 영화 아니냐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요, 유대의 저명한 역사가 요세푸스의 유대 고대사에 보면은요, 이 헤롯 아그립바가 어떻게 죽었는지 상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헤롯 아그립바가 죽을 때 어떻게 죽었는지 그 한 문장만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헤롯이 세균 감염으로 복통을 일으키다가 5일 동안 앓고 죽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문도 모르는 바이러스에 그가 감염이 돼가지고요, 복통을 막 일으키다가요, 결국 5일 만에 죽은 것이 헤롯이라고 요세푸스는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웃기는 인생입니까? 자기 인생 5분 후도 알지 못하고 내가 신이라고 자부했던 헤롯의 이 마지막 비참한 결론 말이죠. 어찌 보면요, 헤롯은 정말 웃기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헤롯만 웃기는 인생이냐는 거죠. 한 어릿광대가요, 너무나 사람을 웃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지나가다 그걸 보고요, 너무 웃겨가지고, 야, 너야말로 진짜 이 땅에서 최고로 웃기는 자다. 그래서요, 왕이요, 자기 지팡이를 선물로 줬대요. 선물로 주면서 조건 하나를 걸었는데요, 혹시 네가 살다가 너보다 웃기는 사람 있으면 이 지팡이를 선물로 주거라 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수일이 지났습니다.
왕이 병에 걸려 이제 죽게 돼가지고 안 죽겠다 안 죽겠다 발버둥을 치는데요. 이 얘기를 듣고 이 어릿광대가요, 그래도 왕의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 잠깐이라도 웃음을 드리기 위해서 왕을 아련한 거죠. 왕이여 안 죽겠다고, 나 죽을 수 없다고, 나 안 죽는다고 막 발버둥을 치는 그 모습을 보면서요, 이 어릿광대가요, 왕이 자기에게 주었던 그 지팡이를 왕에게 주면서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왕이시여, 왕이야말로 저보다 웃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부르시면 가야죠. 하나님 부르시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게 인생 아니냐는 거죠. 그걸 알지 못하고 말이죠, 죽지 않겠다고 몸부림치는 그 왕의 모습이 어찌 보면 가장 웃기는 인생이라는 거죠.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헤롯만, 이 어리석은 왕만 웃기는 사람입니까? 하나님 시퍼렇게 살아계신데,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주를 다스리시는데, 그 하나님이 내게 기도하면 내 삶에 놀라운 일을 행했다고 약속하시는데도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서도 말이에요, 문제 끌어안고 죽느니 사느니 하는 여러분, 또 저 웃기는 인생 아닙니까? 하나님이 어찌 보면 우리 보고요, 웃으실지 모르겠어요. 내가 살아있기는 하냐? 넌 날 믿기는 하는 거냐? 어찌 보면은요, 하나님이 우주도 만드셨고 하나님이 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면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는데, 기도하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겠다고 말씀하시는데도 기도하면서도 염려하고 기도하면서 낙심하고 문제 끌어안고 늘 낙심하고 절망만 하는 우리에게, 야, 참 너 웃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으시겠냐는 거죠. 그렇다면요, 우리는요, 하나님을 웃겨드리는 인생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그 한 사람 찾으신다고 믿습니다. 이 어려운 때지만 그러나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수준대로 믿음의 지경을 넓혀가지고, 하나님, 저는 야베스와 같지만 하나님 역사하시면 내 삶의 지경이 넓어져 이 부족하고 연약한 종을 통해서 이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을 살릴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꿈을 꾸면서 기도하는 한 사람 하나님이 찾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일신교회가 그런 상상 이상의 은혜와 능력과 축복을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기도의 비밀을 나의 비밀로 삼아 기도하면서 믿음의 지경, 믿음의 시야를 넓혀 꿈을 꾸면서 기도하다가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간증할 수 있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